안녕하세요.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기다렸던 기아의 카니발 R 그랜드카니발 GLX 프리미엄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차량은 풀옵션 모델이에요. 오토 슬라이딩부터 썬루프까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하면 말 다 했죠. 근데 이 차량의 장점은 뭐냐면 수리가 완벽히 돼 있다는 겁니다. 왜냐면 제가 수리 내역서를 가지고 있거든요. 카메이트에서 수리를 받았던 내역을 구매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사진으로 카메이트에서 수리한 내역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이제 빠르게 한번 스펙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키로수는 17만 3천 정도 탔고요. 그 다음에 12년 6월식입니다. 그래서 등급은 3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수도권 어디든 운행이 가능하다는 거, 이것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차 PI 2에 95만원가량 있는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뭐 범퍼 도색이 들어갈 수도 있고 판금이 들어갔을 수는 있습니다. 95만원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중고차 특성상 체크가 안 된다는 거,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소유자는 4회 정도 변경이 됐습니다. 변경 횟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12년식이니까 그렇게 많지는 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구독자 여러분들께 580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. 구조 변경에 대해서 뭐 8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고 싶다, 지금 이 차량은 11인승 차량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8인승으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저희가 거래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이 11인승 차량을 8인승 차량으로 구조 변경을 해서 고객님들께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 이제 저랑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부 보시면 유리창, 돌빵, 스크래치 없다는 거 보실 수 있고 엔카 진단 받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색상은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에요. 제일 많이 찾는 색깔은 검정색 흰색이니까 요것도 인기가 없진 않습니다. 그리고 본넷 보시면 뭐 돌빵이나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. 그릴 부분 깨진 부위 없고 범퍼 쪽도 깨끗합니다. 그리고 라이트 쪽도 보시면 백화 현상이 없이 깨끗하게 정말 잘 타셨고, 휀다 쪽도 보시면 도장 상태 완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퀴 휠 보시면 바퀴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죠. 깔끔하게 잘 타셨고, 타이어 상태는 거의 7, 80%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 타이어는 지금 스노우 타이어로 지금 교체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, 사이드 리프트 깨진 부위 없고요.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비춰드려도 도장 상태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에 보시면 루프 캐리어 올릴 때 roof rack이 있어야 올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roof rack까지 달려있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작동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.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트부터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래서 거의 사용을 안 하셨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시트 상태가 정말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이거 시트 보시면 저기 지금 보시면 비닐도 안 뜯었죠. 그래서 시트 상태 거의 진짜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그 정도로 진짜 과장 조금 못해서 깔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여기 바닥도 보시면 매트나 이런 걸 깔아 놓으시지 않았지만도 뭐 음료수 자국이라든가 이런 자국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 오토 슬라이딩 잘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뒷바퀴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뒷타이어 보시면 뒷타이어는 아쉽게도 좀 타이어는 좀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중고 타이어 업체, 거래 업체가 있기 때문에 중고 타이어 싸게 저희가 타이어는 가시는 걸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전화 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중고 타이어를 갈아서 내려보내 드리도록 하겠고, 뒤에 보시면 썬텐 자체가 지금 뽀글이가 올라와 있습니다. 썬텐도 저희가 거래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싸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돼 있고, 뒷범퍼 역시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뒤에 조수석 쪽도 보시면 조수석 쪽도부터 제가 쫙 비춰드릴게요. 도장 상태가 워낙에 완벽을 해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그냥 도장 상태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한테 진짜 카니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카니발 도대체 언제 올라오냐, 올라오는 거 기다리고 있다, 이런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. 근데 여기서 제일 포인트는 8인승 구조 변경 돼 있는 걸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은 11인승 차량인데 구조 변경을 원하신다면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이 차량을 8인승으로 구조 변경해서도 가능하니까 요것도 참고를 꼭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8인승으로 구조 변경해서 뭐 캠핑용으로 쓰시던 짐을 실으시던 이렇게 여러 면으로 많이 활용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거 문제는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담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시트, 운전석 진짜 깨끗하죠. 정말 깨끗하게 잘 타셨고, 오토 접이식 사이드 미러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핸들 열선과 ECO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키로수는 정확하게 17만 3,582km 탔고요. 시동 걸면 굉장히 엔진 소리가 조용합니다. 그래서 뭐 오셔서 보시던 뭐 탁송을 하시던 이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합니다. 그리고 왼쪽엔 핸즈프리, 오른쪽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운전석, 조수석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, 보통 지금 연식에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다면 여기 화면이 좀 흐리게 나오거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좀 맛이 갔다고 하죠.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내비게이션조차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깨끗이 잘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랙박스 지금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돼 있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썬루프 여닫이 하는 버튼이 있고요. 오토 슬라이딩 여닫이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. 썬루프는 제가 지금 아까 이제 작동이 되나 안 되나 확인을 하잖아요, 저희도. 그래서 미리 열어놨는데 제가 한번 닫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썬루프 작동 굉장히 잘 됩니다. 그리고 사운드 자체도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JBL사운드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추가 옵션으로 한 160만원 가량 요게 들어가야 JBL 사운드와 요 내비게이션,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간다는 거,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저랑 카니발R, 그랜드카니발 GLX 프리미엄 모델을 보셨는데 정말로 상태도 좋고 제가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키로수가 많은 걸 떠나서 얼마만큼 정비를 잘 하면서 고치면서 잘 탔냐, 국물류를 얼마나 따박따박 갈아줬냐에 따라서 엔진 상태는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정말 잘 가시면서 잘 타셨고 정비 내역서도 제가 갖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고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. 왜 수수료가 없냐라고 여쭤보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더라고요. 구독자분님들 중에서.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저희가 입고된 차량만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. 요거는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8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문의사항이나 밑에 댓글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.